네, 안녕하세요. 예, 어, 저는 어, 서울 서문교회를 섬기는 어, 배준완 목사입니다. The Fellowship 이사이기도 하고 또 가정의 힘 교육위원으로 섬기고 있습니다. 어, 안식월을 석 달 받았는데, 그래서 안식월 기간을 그냥 아예 어, 이스라엘에서 보내기로 작정을 하고, 그렇게 해서 어, 작년 일월부터 삼월까지 머물렀었습니다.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, 보내는 그 안식일이었습니다. Shabbat이라고 이제 금요일 해지는 것 저녁부터인데요. 근데 진짜 이 Shabbat이 되면 모든 게 다 멈춥니다. 사람들이 거리에 정말 없고요. 버스도 다 멈춰버립니다. 우리는 개인이 그냥 뭐 주일을 보낸다, 또 안식일을 보낸다 그러면 우리 가족이 그냥 일을 안 하고 가만히 있거나 아니면 어디 가야 되는데 그냥 안 가거나 막 그 정도 이제, 이제 생각했던 거죠. 이스라엘에서 이제 뭐 주로 예루살렘에 저희가 이제 머물러 있었는데요. 마지막 이 주를 머문 곳이 텔아비브하고 예루살렘 사이에 그 모디인이라는 그 도시였습니다. 한, 어, 조그만 마을에 저희가 같이 머물러 있었는데, 이제 그 마을에는 그 Shabbat이 되면 바리케이트가 딱 쳐져 버립니다. 어, 한 마을 전체에 이 Shabbat 전체에 차가 운행하지를 못하게 한 거죠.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불편하게 느낄 수 있었는데, 어, 그게 저에게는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. 그 한 공동체가 그렇게 그 Shabbat에 모든 것을 그치고 각자 이제 회당으로 가서 이제 회당 예배 드리고, 그리고 이제 저녁이 되면, 그 다음 안식일 날 또 모두 마치는 저녁이 되면 그 바리케이트가 이렇게 열렸는데요. 어, 다행히 제가 이제 머물렀던 그 숙소의 주인, 주인이, 어, 회당에 이렇게 갈 때, 어, 내가 회당에 함께 갈 수 있냐. 그래서 금요일 저녁에 이제 안식일을 시작하는 그 회당 예배에 저희 아이와 함께 참여를 했습니다. 어, 갔는데 뭐 회당에 이제 그 기도문 읽고 모든 것을 이제, 어, 시작하죠. 어, 그때 한 분이 저희가 이제 이방인인 거 알고 어, 누군가 싶어서 이렇게 보더니만 영어로 번역돼 있는 이 회당 기도문들을 다 저희에게 줍니다.
예, 그래서 그 이방인으로서 이 Shabbat 저녁 예배에 그렇게 참여했는데, 어, 거기서 함께하는 것을 보니까 모든 가족들이 함께 그 Shabbat을 함께 맞이하는 것, 또 그 다음 날에는 이제 안식일 오전 예배를 같이 회당으로 가서 드리는 것, 어, 이것을 보면서 아, 참 우리에게 주어진 이 쉼이란 게 혼자만의 쉼이 아니라 함께 더불어 쉬라는 그런 명령인데, 그것이 그 이스라엘 안에서는 그대로 또 사회적으로 함께 지켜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참, 어, 큰 인상을 받았던 것 같아요. 저에게 안식은 하나님의 리듬에 맞추어서 춤추는 것이라고 할까요? 그 이 세상은 우리가 만든 게 아닙니다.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이고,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이 안식일의 리듬, 육 일을 일하고 하루를 쉬게 하는 그 리듬 속에 하나님이 세상을 어, 창조하셨어요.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금, 어, 이 마치 드럼이, 어, 음악에 여러 가지 비트음을 넣으면서 이 박자에 맞춰서 지금 신디도, 어, 베이스도 다른 일렉도 이런 모든 악기들이 함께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. 같이 맞춰서 우리, 에, 협연을 할 거야. 이렇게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죠. 하나님의 그 리듬을 거스르면서, 어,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. 어, 저에게 안식이란, 어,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 되신다는 것을 인정하는 그것이 출발 지점이고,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맞는 최선의 리듬을 지금 만들어 놓으셨고, 그 리듬에 맞춰서 내 삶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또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그 풍성한 것들을 누리게 만드는 것, 그게 바로 저에게는 안식이라고 생각합니다.